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요러한 식이 만족한다라고 했네요. 맞습니까? 에. 자, 나는 fx가 궁금해. x-1을 곱한 fx가 궁금해. Fx. 맞죠? 그게 연속이라 그랬잖아. 맞습니까? 자, 그럼 fx를 구해. 그럼 어떻게 돼? 아, 요게 되네. 요런 함수가 되네요, 여러분들 fx가. 예, 당연히 x는 뭐가 아니겠습니까? 1이 아니겠네요. 그래서 f1을 구해달라고 했네요. 어? X가 1일 때 정의가 안 되잖아요, 선생님들. 근데 fx 자체가 뭐라고 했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고 했어. 했네. 아, 그럼 x가 1이 아닐 수가 없겠네요. 맞죠? 그렇다는 얘기는 얘를 그냥 x가 1이 아닌 조건에서 그냥 약분 그냥 신나게 해도 된다는 얘기야. 1일 때도 정의가 될 거란 얘기예요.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문제에서 된다고 했잖아. 알겠습니까? 예. 자, 무슨 말이냐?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다시 설명할게요. 제 설명이 방금 좀 별로였습니다. 자, 볼게요. 일단 인수분해하고 설명할게요. 자, 요거 맞습니까? 인수분해하면? 그래서 x-1, x 플러스 2 이렇게 되는데 x-1 이렇게 됩니다. 자, 원래는 여러분들 이런 얘기가 다 없잖아? 그러면 자동으로 이게 있어야 돼요. 당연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이게 있어야 돼. X가 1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당연히 있어야 돼. 분모는 0이 될 수 없으니까. 예. 자, 하지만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실수 전체에서 뭐라고 했어요? 연속이다라고 했으면 1일 때도 연속이어야 돼. 예, 그렇다는 얘기는 분모가 0이 되는 요소를 삭제해도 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냥. 알겠어? 예. 아, 난 세진이가 좋아. 저래서 저렇게 의문을 품고 있는 게. 예, 좋아요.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 얘기 자체가 약분을 그냥 x가 1이 되냐 안 되냐 상관없이 그냥 신나게 약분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자체가. 자, 그래서 fx가 그냥 x 플러스 2고 f1은 뭐가 됩니까? 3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이런 식으로. 자.